선생님, 저쪽이 분위기가 더 좋아, 우리가 분위기가 좋아. 우리 사실 저는 남보원 선생님 오신 걸 몰랐는데 깜짝 놀랐어요. 왜냐면 한참 뭐 아들도 뭐 정말 한참 막내 아들, 손자 같은 아들인데 어떻게 이렇게 와주셨어요?
제가 꼭 자랄 때 같이 이렇게 봐요. 저도 한때는 이렇게 늙어서 일을 다 했고 노래방에 가서 노래 공부는 안 했지만은 노래 교실 안 했지만은 노래방에 가서 허벌나게 열심히 해가지고 앞머리가 됐다. 예. 한마디 공개하겠습니다. 제가 이번에 불후의 명곡에 나가게 됐어요.
어.
얼마나 대단한 거죠. 그럼요. 네. 쭉 하는데요. 하다 보니까 그 다음에 하는지 안 하는지 몰라.
네.
이 대단한 프로그램도 그게
네.
해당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열심히 하다 보니까 되더라고.
네.
나한테 그런 게 올 줄은 몰랐지. 난 가수도 아니잖아.
예.
코미디언인데 우리 마누라하고 같이 나갔다는 거.
와. 네.
어떻게 됐다는 거.
사실 태무 좀 자랑해라고 했더니 결국 본인 자랑하겠습니다.
근데 아니 하다 보면은 다 같이가 될 수 있다는 얘기죠. 우리 조영구 처음에 만날 적에 저게 어떻게 나같이 되나 하는 생각이 나만 듣겠어요.
네.
박수 보내주세요.
우리나라 사실 그 정말 원맨쇼 1인자인데 태무를 위해서 원맨쇼 조금만 이렇게 좀 하나 이렇게.
기적을 왜 sense to I think to myself, what a wonderful world.
대포 소리 뭐 한번 좀 확 뿌려줘 전쟁.
이봐, 여기 회장님도 계신데요. 이번 하면 이제 돈도 안 받고 왔는데. 조영구를 잡아라. 어느 쪽으로 갔지? 인천 분쪽으로 갔다. 알았다. 너는 죽여서는 안 돼. 이렇게 하니까. 화이팅!